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8일 현재 시간은 오후 5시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YC 한번 또 살펴볼 텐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제 시장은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2500선을 기준으로 하시고 코스닥은 이제 이 730선 이렇게 좀 기준으로 하세요. 그래서 이 기준선으로 당분간은 좀 횡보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 금리 인하 이전에 마지막 조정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최대한 저가에서 매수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15,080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14,000원 이탈은 없을 거다라는 가정을 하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14,000원 구간에 도달하면 무조건 매수하면 된다 이렇게 의견을 드렸었는데 이탈이 요날 나왔었죠. 그죠? 그래서 하한가 가는 줄 알았습니다. 12,560원까지 빠져 내려왔지만 그래도 14,000원 가까이 회복시켜 주면서 오히려 이제 V자 반등에 성공해주고 21선까지 돌파가 나왔었죠. 다시 한번 좀 내려온 이러한 상황이니까 다시 한번 14,000원 구간을 여러분들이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매수는 이제 요 구간으로 지금 의견 드리고 있으니까 잘 공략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뭐 늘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YC의 장비 아니겠습니까? 낸드, 디램, 웨이퍼 상태일 때 고속으로 검사하는 장비. 결국은 앞으로 HBM 삼성전자가 승인만 받고 공급이 되기 시작한다면 결국은 YC의 검사 장비 역시도 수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번에 이제 1,000억 원 했죠, 성공을. <clears throat> 앞으로 충분히 더 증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의 5세대 HBM 통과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상황인데 지금 뭐 8단짜리는 뭐 테스트에 통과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로이터 통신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삼성전자 측에서는 아직 뭐 테스트가 진행 중에 있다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혼란이 계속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결국은 통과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결국은. 자, 그래서 8단 제품은 3분기 중에, 12단은 하반기 중에 공급을 본격화할 예정이다 라고 지난 컨퍼런스 콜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공급 승인과 함께 YC의 장비 수주 역시도 충분히 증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HBM은 점점 이제 고도화가 될 것이고 엔비디아 역시도 꾸준하게 생산량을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4분기에는 블랙웰의 생산을 더 늘린다고 하죠. 이번에 이제 결함이 좀 발견되면서 한 3개월 정도 생산에 대한 시기가 지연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우려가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는 4분기에 더 많은 블랙웰을 생산할 것을 이미 어느 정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12단짜리 울트라 그리고 일반 5세대 8단짜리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공급이 필요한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루빈으로 또 넘어갈 거기 때문에 6세대, 이제 앞으로 또 7세대까지도 이미 계획이 나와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AI 시대의 진화와 함께 결국은 AI 칩 역시도 꾸준하게 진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YC의 장비, 결국에는 국내에서는 대안이 없어요. 국내 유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국내 유일 장비고 글로벌로 나간다 하더라도 일본의 어드반테스트와 경쟁하는 그런 기술력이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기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용은 이 정도로 정리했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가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이 금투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이 금투세 가지고 참 도입을 해야 된다. <laughs> 그죠? 금투세 도입 기조 유지. 부자 감세에 불과하대요, 금투세 폐지가. 도입 기조를 유지를 하겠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금투세 유예 확정도 11월로 미룬대요. 이렇게 어물쩡 어물쩡 가다가는 여러분들 내년에 그냥 바로 시행되는 거예요, 여러분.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누구 좋으라고 금투세를 시행합니까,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금투세 폐지 관련해서 동의를 계속 구하고 있습니다. 청원을 다시 진행하던지 자료를 모아서 그냥 사무실로 보내버리던지 둘 중에 하나 할 거니까 금투세 폐지에 동의하시는 분들 문자 한 번씩 남겨주셔서 꼭 좀 힘을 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뭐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는 거니까 꾸준하게 또 수익 종목 열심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매수 매도 내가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고민하고 찾아보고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매일같이 꾸준하게 솟아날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급등주도 급등주고 이번 달 크게 또 수익 한번 또 만들어 가셔야죠. 3배 달성 예상 목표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 상한가 검색기는 사용 가능하신 분들 요청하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상한가라고 문자 주시고 소통방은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8일 오전에 이제 역시 휴마시스 이렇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이 소통방에도 올려드리고 문자 메시지로도 이렇게 한 번 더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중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확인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겠죠. 확인만 잘 하셔서 그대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꾸준하게 따라올 겁니다. 어제는 이제 피플바이오 이렇게 또 장 전에 공유해 드렸었죠. 그럼 자, 이 두 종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마시스인데요. 보시면은 오늘 2200원 근처에서 시작했습니다. 그죠? 장중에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애초에 매도 목표 잡아드렸던 기준 가격 2600원은 달성이 됐죠. 그래서 위쪽으로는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20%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수익이 만들어졌습니다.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제 잡아드렸었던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어제 이제 상한가를 달성했는데 막판에 풀리면서 한 10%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만 오늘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틀 동안 해서 30% 수익이 달성이 됐죠. 어제 매도하신 분들도 수익이고 어제 매도 못하신 분들 역시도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으니까 충분히 매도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꾸준하게 뭐 지금 장이 이런 상황이지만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뭘 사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고민하고 공유해드리니까 채널 구독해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가로 돌아와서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지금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만큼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급등할 리는 없습니다. 이렇게 급등할 리도 없고 지금 시장 수급의 상황 자체가 또 폭등이 나올 만한 그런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14,000원까지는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올라오는 그림으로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은 1차적으로 반드시 14,000원 구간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위쪽으로는 그냥 매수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최대한 14,000원에 근접하는 조정이 나올 때 그때 이제 매수를 시작하시면 된다. 이렇게 의견 드립니다. 이번 주는 이제 내일 하루 남았고요. 다음 주가 사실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생산자 소비자 물가지수, 7월 고용 동향의 소매 판매 산업생산지수까지, 옵션 만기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한 주니까 다음 주 역시도 이런 거시 경제 지표들 꼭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발표가 되면 되는 대로 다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결국은 이제 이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긴급 인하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글쎄 뭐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골드만삭스 CEO가 어제 이야기를 했죠. 미국의 경기 침체는 없을 것이다. 건전한 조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사실상 지금 실업률이 올라가고 고용이 둔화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면서 물가가 또 안 잡혀버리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지금 이것까지도 경고하고 나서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7월에 한 차례 금리 인하를 했었어야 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9월에 0.5% 인하하는 거를 높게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연준의 대응이 사실상 실망스럽다라는 평가도 많고요. 미국의 대선 지금 현재 해리스 부통령이 2주 만에 지지율에서 트럼프를 앞질렀다라고 하는 이러한 소식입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가 또 트럼프를 지지하고 반대로 지금 해리스를 까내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 2차전지 섹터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금리 인하라는 이 이벤트를 보고 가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결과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하반기 대시세 이거 관심을 꼭 가지셔서 큰 수익을 만드셔야 되는 거니까 꼭 참여하셔서 단돈 뭐 100만원, 200만원 좋습니다. 참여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꼭 잡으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잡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2024년 하반기 연말까지 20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2차전지, AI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10배에서 20배입니다, 여러분들. 20배 갈 때 적어도 10배는 먹어야 되고 10배 갈 때 적어도 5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7,200원에서 7,500원 사이에 작년 연말 12월 4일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AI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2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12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12월 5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5배가 올랐어요. 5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10배 올랐습니다. 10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1월 22일 제주반도체 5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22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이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차전지 전해액이죠? 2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12월 4일에 매수가 7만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7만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7만원 이하예요. 7만원 이하. 자, 요 날이죠. 이제 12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12월 7만원 이하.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죠? 7만원 이하. 저가 67,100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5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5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4.5배입니다. 4.5배. 2월 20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5월 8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4,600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4,540원, 4,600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4배입니다. 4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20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